아, 이분 나오셔서 정말 만나보고 싶었던 분이죠. 악역 연기의 뭐 최고.
아, 최고죠. 예.
<laughs> 자, 이유리 씨 그리고 뮤지컬 배우 안유준 씨, 정상엽 씨 나오셨습니다.
근데 사실 이유리 씨 하면은 배우신데 사실 불후의 명곡 섭외 왔을 때 아, 이거 진짜 내가 나가 되나?
아, 그러니까요.
라는 좀 고민을 하시지 않으셨어요?
나가지 말아야 되겠다. <laughs> 네, 나가면 민폐고 안 나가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저 혼자 나갈 수는 없을 것 같고 같이 연습하는 뮤지컬 배우분들하고 같이 나왔어요.
아, 처음에는. 예. 예. 그러면 이번에 한 작품을 같이 세 분이서 하시는 거예요?
네네.
네. 어떤 작품입니까?
뮤지컬 오케롤이라고요. 닐
오케롤.
아, 예, 예.
세다카라고 혹시 아시죠?
아, 그러면 뮤지컬 배우로 또
해봐요.
그래, 그래.
앞으로 또 쭉쭉 가셔야 되니까
네네네.
네.
잠깐 이번 역할의 그 노래하는 장면을 잠깐 노래를 좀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네, 작가분들이 뭐 국민 악녀 그 연민정의 모습을 보여달라고 하셨는데 이제는 신인 뮤지컬 배우로서 네,
네네. 밝은 모습만.
그렇게 보여주시고 싶으신 거죠?
네.
<laughs>
귀 아프세요? 좋다, 좋다. 지금 한번.
통하네, 통하.
저희 그 곡 중에서 친구의 우정을 담은 노래가 하나가 있는데
네.
아, 예, 그거 한번.
닐 세다카의 팝 중에 하나인데 너와 나 우리 둘은 하나야 세상에.
다시, 다시, 다시.
노래 좋았는데 안 맞았어? 안 맞았어?
다시 할게요.
괜찮아,
아니요, 저는
튀나면 될 것 같은데?
아니, 나가야 돼.
돼요.
나, 정확하게.
다시 한 번만 알려주세요.
네네.
다시.
너
<laughs>
라고 부를게 라고 해도 잘한다!
아니요.
잘한다! 문희준 잘한다!
공연은 분명 이렇지 않았거든요.
아, 당연하겠죠.
아, 그럼요, 그럼요.
아, 이게 역시 무대 배우인 것 같아요, 저는.
반주가 있고. 네.
와, 와. 무대 체질, 이유리 씨.
아니.
아.